옛날 한양 근처 어느 마을에 낮에는 청소를 하고 밤에는 그림을 그리며 사는 한 소녀가 있었다. 그녀는 어릴 적 부모를 잃고 고아가 되어 한 양반가의 하녀로 들어가 살게 되었다. 낮 동안 그녀는 쉴 틈 없이 일했다. 마루를 닦고 빨래를 하고 부엌 일을 거들었다. 하지만 밤이 되면 그녀만의 시간이 찾아왔다. 촛불 하나 켜놓고 낮에 주워 모은 숯과 나뭇가지로 마당 한 구석에 그림을 그렸다. 돌아가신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유일한 재주였다. 아버지, 제가 잘 그리고 있는 걸까요? 그녀는 별빛을 보며 중얼거렸다. 대답은 없었지만 붓을 쥔 그 순간만큼은 그녀도 자유로웠다. 어느 봄날 주인집에 손님이 찾아왔다. 한양에서 온 듯한 기품 있는 남자였다. 그는 마당을 거닐다 우연히 땅바닥에 그려진 그림을 발견했다. 이 그림은 누가 그린 것이오? 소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제가 그렸습니다. 나리. 남자는 놀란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숯으로 그린 거친 선이었지만 그 안에는 생명이 깃들어 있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날아오르는 새의 역동성, 그리고 무엇보다 그림을 그린 사람의 간절한 마음이 느껴졌다. 재주가 있구나. 그것이 그녀가 들은 첫 칭찬이었다. 소녀의 눈에서 눈물이 핑 돌았다. 며칠 후 남자가 다시 찾아왔다. 그의 손에는 작은 보따리가 들려 있었다. 이것을 받아라. 보따리를 풀자 그 안에는 붓과 먹, 그리고 깨끗한 화선지가 들어 있었다. 소녀는 그것을 보고 입을 다물지 못했다. 평생 한 번도 만져보지 못한 귀한 물건들이었다. 내 재능을 썩히기엔 아깝구나. 이것으로 제대로 그림을 그려보거라. 그리고 남자는 떠났다. 소녀는 그날 밤부터 정성스럽게 그림을 그렸다. 붓끝에서 피어나는 먹의 농담, 화선지 위를 흐르는 선의 흐름. 그녀는 밤을 새워가며 연습했다. 몇 달이 지나 남자가 다시 찾아왔다. 소녀는 떨리는 손으로 자신이 완성한 그림을 내밀었다. 산수화였다. 안개 자욱한 산, 그 사이를 흐르는 계곡물, 그리고 외로이 서 있는 소나무 한 그루. 남자는 한참을 말없이 그림을 바라보았다. 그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놀랍구나, 정말 놀라워. 그는 고개를 들어 소녀를 바라보았다. 이 그림을 가져가도 되겠느냐? 물론입니다, 나리. 남자는 조심스럽게 그림을 말아 한양으로 향했다. 그로부터 한 달 후 소녀가 일하는 집에 궁궐의 사신이 찾아왔다. 이 집에 그림을 그리는 처자가 있다 하여 전규하신다. 당장 궁으로 들어오라.
소녀는 믿을 수가 없었다. 하녀인 자신을 궁궐로 부르다니. 떨리는 다리로 한양 궁궐에 도착한 그녀는 넓은 정각 앞에서 임금을 뵙게 되었다. 경들이 극찬하던 그림이 하녀의 손에서 나왔다 하니 과인이 직접 보고자 하노라. 여기서 그림을 그려보거라. 소녀는 마음을 가다듬고 붓을 들었다. 긴장한 손끝이었지만 붓이 화선지에 닿는 순간 모든 것이 사라졌다. 오직 그림만이 남았다. 그녀는 꽃을 그렸다. 바람에 흔들리지만 꺾이지 않는 꽃. 그 곁에 나비가 날아오르는 모습을 담았다. 아름답구나. 임금이 감탄하며 말했다. 진정한 재능은 신분을 가리지 않는구나. 이제부터 너는 하녀가 아니라 화가로 살거라. 궁에서 그림을 그치지 말고 내가 원하는 곳에서 평생 붓을 놓지 마라. 그녀는 궁에서 나와 자신만의 작은 집을 얻었다. 이제 더 이상 남의 집 하녀가 아니었다. 화가였다. 그녀는 날마다 그림을 그렸고 사람들은 그녀의 그림을 보기 위해 찾아왔다. 어느 가을날 대문 앞에서 익숙한 발걸음 소리가 들렸다. 그녀가 문을 열자 그 남자가 서 있었다. 그녀에게 처음 붓을 건네주었던 그 사람. 나리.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당신이 제 삶을 바꾸어 주었습니다. 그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남자는 그녀에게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다. 햇살처럼 따뜻한 미소였다. 은혜라니. 나는 다만 재능을 알아본 것뿐이오. 그 재능을 꽃피운 것은 당신이오. 그가 한 걸음 다가섰다. 그리고 당신의 그림을 처음 보았을 때부터 내 마음에도 당신이 그려지기 시작했소. 그것은 고백이었다. 신분의 벽을 넘어 재능을 알아본 두 사람의 마음이 만나는 순간이었다. 따뜻한 사랑으로 하녀에서 화가로, 그리고 한 남자의 아내가 된 그녀는 평생 행복하게 그림을 그리며 살았다. 그녀의 그림은 후세에 전해져 사람들은 말했다. 진정한 재능은 신분을 뛰어넘고 서로를 알아보는 진심은 따뜻한 사랑으로 꽃피운다.